안녕하세요, 테르프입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발레 공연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발레 공연을 처음 보셨다면 사용되는 용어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발레 공연에서 사용되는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파드되는 두 사람이 추는 춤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두 사람은 원칙적으로는 여성과 남성 무용수를 나타냅니다. 파드되는 두 사람의 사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발레극의 스토리를 직접적으로 진행한다고 보기에는 어렵지만 주역 무용수 두 명이 춤을 춘다면 서로 사랑하는 관계인 것을 나타내죠. 파드되가 두 사람이 추는 춤이라 설명했었는데 여기서 되는 둘, 두 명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따라서 춤추는 사람의 인원에 따라 이름이 바뀌는 것입니다. 세 명이라면 파드트루아, 네 명이면 파드캬트르, 이런 식으로 뒤에 단어만 바뀌어 불리게 됩니다. 그랑은 크다는 뜻입니다. 파드되뿐만 아니라 남녀 바리에이션과 코다까지 포함한 것을 그랑 파드되라고 합니다. 파드되는 앙트레와 아다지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앙트레는 주역 무용수들이 등장 인사를 하는 구간입니다. 그 다음 아다지오 음악에 맞춰 두 무용수가 춤을 추고 턴, 점프와 같은 다양한 테크닉을 보여주며 바리에이션, 독무를 추는데 처음에는 남자, 그 다음에는 여자 순으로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레그로 음악에 맞추어 끝냅니다. 캐릭터 댄스는 민속 무용을 말합니다. 발레는 엄격한 규칙에 따라 동작을 하기 때문에 강한 개성을 드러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무가들은 독특한 민속 무용 동작을 발레화하여 폴란드의 마주르카나 오스트리아의 왈츠, 이탈리아의 타란텔라 등 다양한 나라의 특징을 나타내기 위하여 그 지방 특유의 의상이나 스텝, 제스처를 넣어서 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라나 지방의 특성뿐만 아니라 사물이나 동물을 발레화한 것도 캐릭터 댄스라 합니다.
디베르티스망은 기분 전환이라는 뜻입니다. 이야기의 줄거리와 관계없이 주역 무용수 외에 기량이 뛰어난 무용수들을 위해 제작된 춤을 나타냅니다. 발레는 연극과 마찬가지로 줄거리가 있는 극입니다. 그렇지만 줄거리만 따라 전개하다 보면 관객들이 지루해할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디베르티스망을 넣어 관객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 것입니다. 앞서 설명했던 파드되와 캐릭터 댄스 모두 디베르티스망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공연에 사용되는 용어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봤는데 이번 영상을 보시고 발레 공연을 보실 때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테르프였습니다.